안녕하세요. 책길 소작가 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짐 퀵 지음 마지막 몰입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저자 짐 퀵은 이십오 년 넘게 세계 정상급 씨이오, 운동선수, 배우, 각계각층의 성공한 사람들의 진정한 잠재력을 끌어낸 세계적인 브레인 코치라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기억력 향상과 두뇌 건강, 가속학습 분야에서 뛰어난 전문가로서 유엔과 미국 백악관, 실리콘밸리, 하버드 대학 등 일곱 개 유수의 기업과 기관 단체로부터 최고의 연사로 뜨거운 찬사를 받고 있는 분입니다. 짐 퀵은 유년기에 사고로 뇌에 큰 손상을 입게 되어 집중력과 기억력 저하로 뇌가 고장난 아이라는 말을 들으며 학습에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대학교 때까지 책 한 권을 끝까지 읽기 힘들었던 그는 결국 학업을 포기하기로 결심하기도 하였는데요. 두 번째 겪은 사고로 또다시 머리를 다치게 된 그는 도대체 왜 나는 무엇을 해도 안 되는가 라는 간절함과 함께 배우는 방식에 대한 본질적인 호기심이 생겨 이를 깊게 파고들게 됩니다. 그래서 뇌과학, 다중지능 이론, 성공학을 다룬 자기 개발서들을 토대로 인간의 정신능력을 극적으로 향상시킨 심리학, 학습 분야의 이론과 연구, 전문가들의 의견을 치밀하게 분석해 잠재력을 최대로 끌어올릴 수 있는 성공 전략을 만들었습니다. 이 성공 전략은 마인드셋, 동기부여, 방법이라는 세 가지 영역을 아우르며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끝까지 몰입해 나가는 힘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나는 할 수 없어 라는 생각의 함정. 어쩌면 이 책을 읽고 있는 당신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짐, 당신의 이야기에 공감해요. 하지만 나도 그 어느 때보다 과부하 상태예요. 산만하고 건망증도 심하죠.
그렇다면 반가운 소식이 있다. 당신은 최상의 기술, 최고의 초능력을 가지고 태어났다. 당신의 뇌가 얼마나 특별한지 잠시 확인해보자. 일반적으로 뇌는 하루에 최대 칠만 가지 생각을 하는데 이는 가장 빠른 경주용 자동차의 속도와 같다. 또한 뇌는 지문처럼 당신만의 고유한 것이다. 이 우주에 존재하는 뇌 중에 정확히 똑같은 것은 없다. 뇌는 기존의 어떤 컴퓨터보다 더 처리 속도가 월등히 빠르며 저장 용량은 사실 무한하다. 설사 손상되더라도 여전히 비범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으며 뇌의 절반만 있어도 우리는 인간으로서 온전히 기능할 수 있다. 뇌에 관한 놀라운 이야기도 아주 많다. 혼수 상태에서 의사와 소통할 방법을 발전시킨 환자, 열두 살 때의 일까지 중요한 사건들을 날짜별로 기억할 수 있는 여성, 술집에서 싸우다가 넘어져 뇌진탕이 일어난 후 수학 천재가 된 게으름뱅이 등 이 중 어느 사례도 공상과학 소설이나 슈퍼히어로 만화가 아니다. 당신의 두 귀 사이에 있는 놀라운 기관의 기능을 보여주는 실제 사례들이다. 우리는 그 기능의 많은 부분을 당연시한다. 평범한 사람이 그저 평범한 사람으로 자라면서 이루는 성과를 생각해보자. 한 살쯤이면 걸음마를 배운다. 걷는데 얼마나 복잡한 신경처리 및 생리적 과학이 요구되는지 고려하면 이는 결코 간단한 과학이 아니다. 일 년쯤 후에는 단어와 언어를 사용해 의사소통하는 법을 배운다. 매일 수십 개의 새로운 단어와 그 의미를 배우는데 학교에 들어가서도 계속된다. 그리고 의사소통하는 법을 배우는 동안 추론하고 계산하고 수많은 복잡한 개념들을 분석하는 법도 배운다. 그 모두가 책 한 페이지를 읽거나 수업에 한번 참석하기도 전의 일이다. 다른 동물들과 인간을 구분짓는 것 또한 뇌다. 우리는 날아다니지도 못하고 특별히 강하거나 빠르지도 않으며 몇몇 동물들처럼 나무를 타는 재주도 없고 물속에서 숨을 쉬지도 못한다. 대부분의 신체적 기능에서 우리는 평등일 뿐이다.
그러나 뇌 덕분에 우리는 지구에서 압도적으로 우세한 종이 되었다. 우리는 놀라운 정신능력을 활용해서 물고기처럼 심해를 탐험하고 코끼리처럼 수톤의 물체를 들어 옮기고 심지어 새처럼 날아다닐 방법을 고안했다. 그렇다. 인간의 뇌는 굉장한 선물이다. 뇌는 너무나 복잡해서 우리는 사실 뇌의 작용보다는 광활한 우주에 대해 더 많이 알고 있다. 인류의 역사를 통틀어 알게 된 것보다 지난 십 년간 뇌에 대해 알게 된 것들이 더 많으며 아마 이 책의 편집이 끝나고 판매될 때까지 더 많이 알게 될 것이다. 뇌에 대한 우리의 이해는 계속 진화하고 있다. 지금까지 뇌에 관해 알려진 것들은 앞으로 알게 될 것들의 극히 일부에 불과하지만 실은 지금까지 알아낸 것만 해도 엄청나다. 이 무한한 뇌를 좀 더 알아보자. 뇌는 중추신경계의 일부로서 모든 정보와 그 처리 자극의 왕래를 지시하는 관제센터 역할을 한다. 뇌는 지방과 물로 이루어져 있고 무게는 일 점 사 킬로그램 정도 되며 뇌간, 소뇌, 대뇌피질 세 부분으로 나뉜다. 뇌간은 호흡, 규칙적인 심장박동 유지, 식욕, 성욕, 투쟁, 도피 반응 등 생존에 필요한 기본적인 기능을 조절한다. 척추의 위쪽 두개골의 아래쪽에 자리 잡고 있으며 뇌 깊숙이 묻혀 있다. 뇌 뒤쪽에 있는 소뇌는 동작의 조정과 협응을 담당하는데 최근에는 의사결정에 관여한다는 증거도 늘고 있다. 대뇌 피질은 뇌에서 가장 큰 부분으로 복잡한 사고, 단기기억, 감각 자극을 대부분 처리한다. 후두엽, 측두엽, 전두엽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중 전두엽은 대부분의 사고와 논리, 참을성을 담당한다. 뇌는 두 개의 반구로 분리되어 있다. 좌우 반구를 연결해주는 뇌량은 뇌 옆 간 메시지가 오가는 전화선 뭉치 같은 역할을 한다. 지금 이 단어들을 읽으며 이 페이지의 정보들을 소화하는 동안 당신의 머릿속에서는 뇌세포라고도 불리는 뉴런 팔백육십억 개가 활발하고 함께 작동한다.
이 신경 신호들은 방출된 후 신경 전달 물질을 통해 수신되고 그런 다음 신경 전달 물질을 통해 메시지가 전달되거나 전달이 중지된다. 과거에는 청소년기 후반이 되면 뇌가 신경학적 정점에 도달해 그 후로는 변화가 전혀 없어 기능이 저하될 뿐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지금은 뇌의 한 특성으로 신경 가소성을 꼽는다. 즉, 뇌는 행동과 환경에 따라 형성되고 변화될 수 있다. 우리의 뇌는 주변 환경과 우리의 요구에 맞춰 지금도 변화하고 있다. 뇌는 유전자와 환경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우리는 각자 고유한 뇌를 갖고 있다. 마치 눈송이처럼 그 어떤 것도 같은 것이 없다. 각 뇌는 소유자의 요구에 순응한다. 빈곤, 식량 부족, 안전 부재 등 스트레스 요인으로 가득한 환경에서 성장한 사람을 생각해보자. 그 외에 구조는 편안하고 풍족하며 돌봄이 충분한 환경에서 자란 사람과는 아주 다를 것이다. 하지만 둘 중 어느 환경에 더 낫고 더 뛰어난 뇌를 만들어준다고 속단해서는 안 된다. 앞서 말했듯이 뇌는 조형이 가능하다. 즉, 누구나 언제든 뇌가 기능하는 방식을 바꿀 수 있다. 스트레스가 심하고 자원이 부족한 환경에서 성장한 개인은 뇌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지 못하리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열악한 환경에 발전시킬 수밖에 없었던 마인드셋 덕분에 새로운 차원의 성공을 거둔 사례가 너무나 많다. 많은 이들이 힘들었던 성장 과정을 극복하고 성공한 것을 보면 힘겨운 어린 시절이나 어려운 가정환경은 회복력, 즉 성공으로 이끄는 아주 중요한 힘을 길러주는지도 모른다. 아홉 살이었는지 열 살이었는지 나이는 잘 기억나지 않지만 가족 모임이 있던 날이었다. 이십 명이 넘는 우리 일행은 큰 식당의 거대한 테이블에 둘러앉았다. 토요일 밤이라 식당은 손님으로 꽉 찼고 종업원들은 분주히 테이블 사이를 오갔다.
모두 자리에 앉은 지 몇 분이 지나고 종업원이 주문을 받으러 왔다. 늘 그렇지만 주문은 오래 걸렸다. 내 차례가 되었고 종업원이 원하는 식사와 음료수를 물었다. 그때서야 나는 그녀가 주문을 받아 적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렸다. 순간 강한 호기심이 일었다. 어떻게 우리가 주문한 내용을 모두 기억할 수 있을까? 어린 나이에 있었음에도 궁금했던 건 그 많은 주문을 다 외운다는 것이 범상치 않은 일이었기 때문이다. 나는 주문한 음식은 다 나올지 몰라도 엉뚱한 사람 앞에 놓여서 결국은 우리가 알아서 바꿔야 할 거라고 예상했다. 하지만 너무 복잡한 요청도 있었지만 하나의 실수도 없었다. 모든 음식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조리되어 나왔고 곁들임 요리도 제대로 나왔다. 나는 그제야 식사하기 시작했다. 그러면서 그 종업원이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해냈는지 계속 생각했다. 당시 나는 겨우 책을 읽기 시작했고 뇌 손상으로 학습에 온갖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 그런데 인간의 뇌가 상상했던 것보다 대단한 능력이 있음을 목격한 것이다. 그날 저녁 식사 때부터 나는 가능성에 대한 모델을 갖게 되었던 것 같다. 그녀가 누군지는 모르지만 자신의 한계에 대한 인식이 영원히 바뀌었으므로 감사해야 할 것이다. 그녀는 내 마인드셋을 바꿔주었다. 그녀가 그처럼 큰 성과를 낼 수 있는데 나도 그러지 말라는 법은 없다. 학습 방법의 학습의 기본 개념은 한계의 초월이다. 무엇보다 당신이 지닌 한계를 없애는 비결은 잘못된 가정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나는 여기까지야 라는 제한적 신념은 부정적인 자기 대화, 즉 자신이 잘 알고 있는 것보다 자신이 할 수 없다고 확신하는 것에 초점을 맞춘 내면의 대화에서 자주 드러난다. 그 목소리가 당신이 달성할 수 없는 일이라고 설득하는 바람에 자주 뭔가를 시도하거나 꿈을 쫓기를 멈추는가? 만약 이 말이 당신의 이야기처럼 들린다면 당신 혼자만 그런 것은 아니라는 걸 말해주고 싶다. 물론 그래서는 안 된다는 점도.
신념 변화 전문가인 셸린 레프코는 우리는 삶이 고달플지 쉬울지 돈이 부족할지 풍족할지 우리가 중요한 존재인지 아닐지 모르는 채 이 세상에 태어난다. 우리는 모든 것을 아는 두 사람 부모를 바라봅니다. 라고 내 팟캐스트 인터뷰에서 말했다. 부모는 우리의 첫 스승이다. 아동기를 벗어날 무렵이면 우리는 그런 의도는 없었을지라도 그들이 무의식적으로 심어준 제한적인 믿음을 갖게 된다. 제한적 신념은 평소 아주 잘 하는 일을 하고 있을 때도 중간에 멈추게 할 수 있다. 보통 쉽게 하던 일, 가령 메모나 간단한 계산을 해야 하는데 갑자기 그 일을 못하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압박감을 느꼈던 경험이 있는가? 그때 당신을 방해하는 것이 제한적 신념이다. 평소라면 아무 문제 없이 해냈을 텐데 내면의 목소리가 당신을 혼란스럽게 한 것이다. 이제 그 상황을 인생의 한 부분으로 확장해보자. 직업적 성취 또는 친구를 사귀는 능력도 마찬가지다. 만약 제한적 신념에 장악당하고 있다면 당신은 계속 저조한 성과 또는 협소한 인간관계를 보며 왜 이렇게 나가지 못하는지 의아해하고 있거나 자신은 그럴 자격이 없다고 확신하고 있을 수 있다. 나와 함께 퀵 러닝을 설립한 알렉시스는 원인은 달랐지만 나처럼 어려서 학습에 어려움을 겪었다. 그녀는 한국에서 힘들게 장사를 했던 부모에게서 태어났다. 그들은 돈이 많지 않았지만 생계를 위해 열심히 일했다. 사 인 가족이 방 한 칸짜리 지하 셋방에서 살았는데 부모가 두 번째 사업에 실패한 후 칠 년 전 신청했던 비자가 승인되었다는 편지를 받았다. 절망에 내몰렸던 그녀의 가정은 이것이 기회라고 생각하며 이천 달러 상당의 돈을 빌려 미국으로 왔다. 그녀가 영어를 이해할 수 있기까지는 육 년이 걸렸다. 그런데 학생들과 교사들 모두 왜 그렇게 오랫동안 그녀가 고전하는지 이해하지 못했다. 반 친구들은 그녀가 지진아라며 놀렸다. 이십 대 초반이 되어서도 알렉시스는 책 한 권을 다 읽기가 힘들었다. 그녀는 뭔가를 배우려 할 때마다 내면의 목소리와 싸워야 했다. 바로 그녀의 능력을 끊임없이 비판하고 의심하는 목소리였다.
그렇지만 의문을 제기하는 작은 목소리도 있었다. 내면의 뭔가가 자신이 멍청하다는 생각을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다. 부모님이 그녀를 위해 열심히 일하는데 실망시킬 수는 없었다. 특별한 일을 하며 살기에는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순간도 있었지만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이 있을 거라고 확신하는 순간도 있었다. 만일 그녀가 외부의 목소리를 그녀의 현실로 받아들였다면 인생도 거기서 멈췄을 것이다. 그러나 그녀는 다른 사람들을 관찰하고 그들에게서 배움으로써 답을 찾았다. 그렇게 성공하는 법을 탐구하는 중에 내 초창기 수업 중 하나를 듣게 됐다. 그녀는 여기서 무엇을 배웠는지 확신할 수 없었지만 자신이 뭔가 다른 것을 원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그녀는 속독 수업을 들은 후 처음으로 책 한 권을 다 읽었다. 얼마나 많은 내용을 이해하고 기억하는지 그 경험이 얼마나 좋았는지 깨닫고 깜짝 놀랐다. 이는 그녀의 인생의 커다란 전환점이었다. 원래 그런 것이라고 믿었던 제한적 마인드셋에서 벗어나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마음을 고쳐먹을 수 있음을 안 것이다. 그녀는 처음으로 자신을 믿게 되었고 앞으로 무엇이 가능할지 상상하기 시작했다. 제니스 빌 파워 박사는 내면의 당신을 판단하고 의심하고 경시하며 당신이 부족하다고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머릿속의 목소리와 대면하라고 말한다. 이는 당신에게 상처를 주는 부정적인 말들이다. 나는 정말 바보야. 나는 엉터리야. 나는 제대로 할 수 있는 일이 없어. 나는 절대 성공하지 못할 거야. 등 다른 사람에게는 꿈에라도 하지 못할 말들이다. 그만큼 제한적 신념을 극복하는 것이 중요하다. 누구에게나 천재성은 있다. 천재하면 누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가? 우선 아인슈타인과 세익스피어가 명단에 오를 것이다. 스티븐 호킹이나 빌 게이츠 등일 수도 있다. 혹시 떠오르는 천재 명단에 르브론 제임스나 비욘세는 있는가? 오프라 윈프리는 어떤가? 천재는 여러 유형이 있다. 몇 가지 유형이 있는지 전문가마다 의견이 다르지만 다음 네 가지 형태 중 하나로 드러난다는 것에는 대체로 동의한다.
첫째, 발전기형 천재로 창의성과 아이디어로 천재성이 드러나는 이들로 천재를 생각할 때 일반적으로 떠오르는 유형이다. 셰익스피어는 인간에 대해 아주 많은 것을 말해주는 이야기를 지어내는 발전기형 천재다. 불꽃형 천재는 다른 사람들의 상호작용을 통해 천재성이 분명해지는 이들이다. 다른 사람들의 마음, 정신, 영혼과 소통하는 비범한 능력을 가진 오프라 윈프리, 전 세계 사람들의 공감을 얻는 이야기를 할 줄 아는 말랄라 유사프자이가 있다. 불꽃형 천재는 대체로 소통의 달인이다. 템포의 천재도 있는데 템포의 천재는 큰 그림을 보고 자신의 길을 견지하는 능력으로 천재성이 표현된다. 넬슨 만델라는 엄청난 역경 속에서도 비전을 볼 수 있는 지혜를 가졌으며 테레사 수녀는 암흑 같은 시기에도 사람들이 더 나은 상황을 상상할 수 있게 해주었다. 강철형 천재도 있는데 사소한 일까지 열심이며 남들은 놓치거나 떠올리지 못하는 세세한 부분을 챙기는 데 뛰어난 이들이다. 세르게이 브린은 대량의 데이터가 가진 잠재력을 보고 구글을 공동 창업하는 천재성을 발휘했다. 강철형 천재들은 모든 정보를 확보하고 싶어하며 대다수가 놓친 정보로 그들의 비전을 세운다. 당신의 천재성은 아마도 두 가지 이상의 조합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당신 안에 천재성이 있다는 말에 놀랐다면 이전 장들로 돌아가 다시 읽어보라. 자신의 한계를 초월하는 것은 타고난 천재성을 발산하는 일이다. 그것을 풀어주는 게 관건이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사랑입니다.